여러분, 대한민국 부자들은요, 어떻게 투자를 할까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오늘 그 해법을 이분께서 아주 명확하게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김대수 위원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저는 이제 프리미어 패스파인더에서 포트폴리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쪽을 담당하는 강사를 갖다가 이런 강연장에서 만나는 거는 좀 낯설 수도 있지만 나름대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차근차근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 같은 경우는 사실 최대 관심사는 절세입니다. 절세. 가급적이면 세금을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솔루션이 좀 있으면 좀 주세요. 왜냐하면 보통은 저희가 보통 처음 하면 15.4%라고 해가지고 일반 과세를 갖다 받는데, 이제 금액이 클수록 사실 그 세금의 규모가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건강보험료도 나오고, 그래서 일단 세금이 골치 아파하세요. 그리고 최고세율은 지금 49.5%거든요. 그래서 이제 100억 정도 뭔가 가신 분들은 아, 나는 뭐 한 반절은 나라에서 떼가니까 뭘 해도 감흥이 없어, 요런 약간 접근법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세금 아끼냐, 요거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고요. 법인들은 그런 거 없어요. 절세. 그냥 법인세 딱 그냥 보통 내거든요. 그래서 그냥 최대 이자 많이 날 수 있도록 우리 회사 자금 최대로 이익을 많이 날 수 있는 솔루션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게 사실 법인들의 니즈입니다. 그리고 퇴직연금 요즘 하도 많이 되거든요. 사실 내 퇴직금은 누가 관리해 주나요? 이렇게 퇴직연금은 사실 보다 사실은 긴 관점에서 수익률을 많이 내는 상품으로 좀 많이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 같은 경우는 사실 국내 주식 쪽으로 사실은 좀 많이 하고요. 국내 주식 세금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고쿠폰 채권이라든지 채권 쪽으로 좀 많이 갑니다. 사실 법인 자금은 좀 위험한 곳에 투자하기가 좀 꺼려해서 그렇고요. 그리고 퇴직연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해외 주식형 ETF 많이 하는데요. 이유는 뒤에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개인 고객의 절세 상품들은 뭐가 있어요? 라고 했을 때 이런 상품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를 드리면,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비과세 다 아시죠? 예, 국내 주식 비과세이기 때문에 사실 하시기 좋아요, 사실은요. 지금 그리고 불장에 지금 약간 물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국내 주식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해외에 상장돼 있는 주식을 사시면 그 ETF 이런 거, 예, 요거는 저희가 분리과세라고 합니다. 세금을 갖다가 기존 소득이랑 합산해서 하는 게 아니라 따로 떼가지고 걔네들만 합니다. 그래서 뭐 그건 1년에 한 번씩 이익 난 걸 갖다가 별도로 걔만 22% 떼고 지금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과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채권 같은 경우는 이제 자본 차익이 비과세이기 때문에 자본 차익 비과세 때문에 많이 하세요. 그리고 대체보험 골드바 이런 것들도 사실은 나름대로 절세 포인트를 하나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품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게 저는 사실 이제 고객들 실제로 만나는 사실 팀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즘 들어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는지 그런 상품들을 좀 한 8가지 정도 가져왔거든요. 대부분 이렇게 짠 보여드리고 이 중에서 나랑 좀 맞는 상품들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렇게 해가지고 선별해서 사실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좀 만들어가고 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는 사실 트렌드이기 때문에 지금 2025년도 하반기에는 지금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주목하고 있지만 또 가을이나 내년쯤 되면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은요. 이 자산시장도 생물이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다릅니다. 이런 상품 들어봤다, 안 들어봤다도 있을 거고요. 이런 상품을 갖다 꼭 내가 알아야 돼 라고 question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단 부자분들은 이런 상품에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나름대로 제가 이 상품에 대해서 아주 depth 있게는 설명 못 드리더라도 주로 어떤 의미에서 왜 이 상품을 갖다가 추천하는지 그리고 관심을 가지는지에 대해서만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자단기 사채인데요. 사실 이거는 사실 들으신 분들은 사실 이거 뭐 좀 전자단기 사채 이런 건 뭐지 하실 거예요. 왜냐면 요거는 사실 이제 법인 회장님들이 좋아하시는 상품이세요. 기간이 좀 짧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사실. 그래서 대부분의 전자단기 사채 이름이 전자단기 들어있잖아요. 이 단기라는 얘기는 주로 3개월에서 6개월이에요. 3개월에서 6개월의 짧은 채권인데 일단은 왜 이걸 갖다가 요즘 많이 하나요? 라고 말씀드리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혹시나 이 채권들이 일단 망가지더라도 금융기관에서 그걸 갖다가 다시 돌려받겠다는 매입 약정이 걸려있기 때문에 많이 주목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게 채권 부도나면 어떡해요? 라고 했을 때 은행권 또는 증권사에서 그거는 저희가 사드릴게요. 그래서 뭐 최근 들어서 또 특정 업체 얘기하긴 그렇지만 홈플러스 같은 경우도 약간 K라든지 이슈가 생겨가지고 사실 이 채권들이 돌아다니는 거 나중에 부도나면 어떡해요? 굉장히 시장 문의 많았거든요. 저희가 이것도 채권 있는 거 일단 걱정 마시고 저희가 만기된 거는 다 전량 사드렸어요, 사실은요. 이런 것들도 시장 reputation이 나는 거거든요. 아, 그럼 문제 생기면 금융권이 사준대. 그러면 금액을 좀 더 늘려볼까 라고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단기 사채를 요즘 회장님들은 법인 자금 아니면 사실 나는 투자는 정기예금 말고는 한 번도 하기 싫어, 그냥 뭔가 안정된 걸 좋아하겠어 하신 분들은 이런 걸로 해서 거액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 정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절세 채권, 미국채, KP물 단기 채권인데 이 중에서 절세 채권하고 미국채, KP물 요건 제가 시간 관계상 압축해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현재 미국 채권 긴 거 지금 뭐 20년 아니면 30년짜리 금리가 혹시 몇 프로인지 아세요?
<laughs> 네. 지금은 오늘 제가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4.9%입니다. 미국채 20년 장기채 또 지금 시장에서 금리가 4.9%고요. 30년도 4.9%, 지금 5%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처음 만나시는 회장님이나 고객님께 딱 얘기한 거예요. 지금 머리 쓰지 마시고 그냥 5%짜리 20년 동안 준다고 하는데 이거 좀 사 놓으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20년 동안 5% 준다고 하는데 안 사 놓으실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뭐 대부분 그렇지. 그리고 또 미국 채권입니다. 국채입니다. 미국이 뭐 망하게 하겠습니까? 라는 차원에서 삽니다. 사실 5%짜리 채권은 저는 제가 보기에는 매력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은요. 참고로 지금 한국 정기예금 1년짜리가 지금 2.5%가 안 돼요. 그러면 딱 두 배의 차이잖아요. 사실 그러면 뭐 내 전 재산을 갖다가 요게 다 넣겠다는 건 아니지만 일부는 사실 두실 필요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기 채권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은 이제 고객님들이 돈이 많으신 분들은 정기예금 금리 너무 낮다고 불평불만이 많으세요. 얼마 전만 해도 금리가 막 4% 막 이렇게 됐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2%로 훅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이제 금리 너무 낮아서 고민스럽다라고 했을 때는 대안이 될 수 있는 상품이 이런 크레딧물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전단채하고는 좀 달라서 만기가 1년에서 2년 되는 채권을 얘기하는데요. 조금 국채보다는 좀 더 위험 있는 상품들을 좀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크레딧물을 갖다가 저희가 좀 얘기하는 거는 뭐 쉽게 생각하면 이런 예시를 들으면 이해를 편하신다고 하면 연초 같은 경우는 롯데 계열이 사실 유동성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러면 롯데 관련된 채권들은 다 이 크레딧물 쪽에 사실은 많이 포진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요즘 롯데 안 좋지 않아요? 라는 특정 회사를 좀 이제 언급해서 사실 하지만 이해를 위해서 사실 합니다. 지금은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가 사실은 일반 정기예금보다는 금리가 높게 발행돼야지만 사실은 시장에서 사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판단할 때 너무 리스크한 거는 사실 금융사에서는 제한 드리진 않죠. 사실 뭐 부동산 PF 채권 사세요. 뭐 이렇게 하면 나는 그 정도까지는 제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하는 것들은 권하지 않지만 이런 회사 채권들은 사실 굉장히 종류가 많고 금리도 사실은 생각보다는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저희는 어쨌든 안정성, 부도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성을 측면에서 그래도 좀 권유할 수 있는 이런 크레딧물을 갖다 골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뭐 되게 많아요, 사실은요. 그리고 대기업이 가지지만 지금 굉장히 좀 약간 인기가 없는 2차 전지 아니면 태양광 이런 회사들, 뭐 제가 특정 업체는 얘기 안 했지만 그런 쪽은 사실 지금 현재 채권을 발행하려면 금리를 갖다가 좀 더 줘야지만 사실은 시장에서 조달 가능하다라고 하시는데 2차 전지가 사실 들어봤던 업체들이 대부분 다 큰 회사들이거든요. 예, 그렇게 막 이렇게 작은 회사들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시장에선 지금 좀 인기가 없으니까 금리를 좀 많이 주고 있다. 요게 얘기하는 크레딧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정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해외 ETF는 사실 요즘 뭐 결국은 서학개미가 촉발시켰잖아요. 예, 해외 ETF에서 저는 제일 강점은 그겁니다. 아까지만 여기 말씀드렸던 22% 분리과세, 그리고 손익통산도 해줘요. 플러스 난 거랑 마이너스 난 거랑 같이 퉁쳐가지고 세금을 매겨요. 한국은 그러지 않아요. 그냥 손익 난 거만 사실은 저희가 세금을 매기거든요. 미국 채권도 안, 미국 주식은 안 그래요. 그냥 플러스 난 거, 마이너스 난 거를 갖다가 손익통산에서 플러스 난 금액만 가지고 세금을 한다는 것도 굉장히 좀 합리적이고요. 심지어는 그것조차도 합산과세를 하지 않고 분리과세를 한다는 거, 요거 두 가지 때문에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쭉 얘기하지만 어떤 키포인트만 일단 기억하라고 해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미국 채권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이런 거 많이 하셨죠. SPY, QQQ, TLT 뭐 다 들어보셨죠. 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것들 하셔도 돼요. 하셔도 되고 지금 뭐 나는 뭐 분리과세 별로 의미도 없는데 하지만 고자산가들을 한다니까요. 이런 거 세금이 별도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경험을 꼭 해보십사 해가지고 제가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 IB 특화 상품 이런 것도 되게 재밌어요. 사실 이런 거는 사실 여기서만 사실 좀 공개하는 약간 텐데 저희 성수동에 있는 신사 아시잖아요. 신사는 아직 주식 거래를 안 하고 있어요. 비상장 업체입니다, 사실. 그럼 누군가는 이것도 주식회사거든요. 누군가는 주식을 쥐고 있는데 이걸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주로 뭐 오너들이 많이 가지고 있긴 하지만 대부분 시장에 벤처 캐피탈이라고 하는 VC, 그리고 private equity라고 하는 PE사들이 대부분 투자 자금을 해가지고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개인들이 이런 거 살 수 있을까요? 예, 안 껴줘요, 사실은요. 왜냐하면 대부분 규모 자체가 굉장히 크고 block deal로 사실 거래되기 때문에 이런 어떤 비상장 주식에 대한 접근 권한은 사실 없다. 하지만 이제 저희는 금융기관이잖아요. 은행이나 증권은 대형 금융기관이니까 금융기관은 있다. 그래서 그러면 금융기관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갖다가 여러분께 팔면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요. 어차피 모은 전체 총액만 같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뒤에는 저희가 저희 브랜드로 나간다라고 하는, 실제 그런 플레이를 지금 하는 겁니다. 이게 investment bank거든요. 저희도 투자를 하는 거고 그 채권 가지고 있는 걸 갖다가 잘라서 팝니다. 그리고 골드는 사실 어르신들이 싫어하는 분들이 하나도 없는 정말 좋아하는 상품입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도 헤지하고 그 다음에 뭐 불확실성도 헤지하고 그리고 가지고 있으면 항상 오르더라 등등등 때문에 많이 하는데요. 뭐 투자 방법은 한 5가지 정도 있는데요. 둘, 넷, 다섯, 네, 5개 정도 있는데 저희는 요즘에 골드 바로 가지고 계십시오. 아니면 금 현물로 가지고 계십시오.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많이 하는데 이유는 둘 다 비과세예요. 그래서 세금을 안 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사실은 절세라는 키워드에서는 부합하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한 8가지 상품이 지금 현재 많이 좀 문의도 많이 되고 실제로 PB 고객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품군이다 정도만 좀 간략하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Q&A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역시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질문이시고요. 아마 KP물은 사실은 대부분 다 몰라서 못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아, 이런 게 있나? 라고. 왜냐하면 미국채 관련돼서도 사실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사실은요. 예전에는 채권 같은 경우는 개인들이 사는 그 영역이 아니었거든요. 다 기관 투자들끼리. 대한민국 정부가 채권을 발행하더라도 개인한테 발행하는 경우는 지금 뭐 있긴 하지만 대부분 다 기관들, 금융기관, 증권사들 들어오세요. 얼마씩 사가실래요? 라고 하는데 이 영역이 된 건 사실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직까지는 좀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도 많으신 영역이다. 이게 첫 번째에서 대부분 그래서 몰라서 못 가입한다. 그래서 HTS나 MTS 해서 증권사에 이렇게 치시면 아, 가입은 가능하시고요. 첫 번째는 그리고 해외에 있다 보니까 달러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달러로 가입하셔야 되는 포인트가 있다. 그리고 당연히 해외에서 있는 채권은 당연히 약간 해외 ETF가 다르기 때문에 세금은 똑같이 발생을 하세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아, 이런 게 존재하는구나 정도 알고 계시고 한번 돌아가셔서 실제로 보니까 정말 있네 라고 한번 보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공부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사실 실제 고객들을 만나는 업을 하다 보니까 그 트렌드가 사실 저한테 그냥 바로 꽂힙니다, 사실은요. 왜냐하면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연초에 작년 같은 경우는 미장에 대해서 질문들이 많았고 올해는 사실 국장으로 많이 넘어왔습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대부분 묻는 게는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아니면 얼마까지 오를 것 같아요? 뭐 사야 되죠? 뭐 이런 거 아닌가요? <laughs> 사실은요. 대부분 질문들이 많이 오시는 거고요. 지금 일단 저희들도 사실 일단은 뭐 국장에 대해서는 좋게 봅니다. 사실은요. 일단은 뭔가 물이 세게 들어온 거는 분명히 맞고요. 뭐 이유는 사실 뭐 그렇습니다. 뭐 신정부에서 강하게 지금 정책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부분도 있고 여전히 다른 나라에 대비해서 좀 싸요, 사실은요. 아직까지는 오르고 있지만. 그리고 K테마 아시잖아요. 조선, 방산, 원자력, 뭐 푸드, 화장품, 엔터 등등에 있는 거기다는 뭐 수급이라든지 글로벌 수요가 아직 꺾이지 않고 여전히 살아있다 등등등 때문에 사실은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를 저희가 구성을 하는데요. 그냥 그리고 국내를 좀 좋게 말씀드리고 또 고객님들이 다행히 그걸 갖다가 수용하시면 일부분은 국내 주식형으로 해서 담고 있습니다. 뭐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희 준비한 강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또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V조선 아카데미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